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2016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제주 해녀를 세계에 알리기 위한 노력이 진행 중입니다. 처음으로 제주 해녀들이 북미에서 가장 큰 맥주 축제의 하이라이트인 거리 퍼레이드에 참가했습니다. 그 축제 현장을 함께했습니다. 안수경 기자입니다.
쏟아지는 물줄기가 장관을 연출하는 나이아가라 폭포. 대자연의 경이로움을 마주하게 하는 캐나다의 제주 해녀가 찾았습니다. 매년 10월 열리는 북미 최대의 맥주 축제에 참가하기 위해서입니다. 전통 해녀복을 입은 해녀들이 이어도사나를 부르며 등장합니다. 올해로 50년이 된 맥주 축제의 하이라이트 거리 행진입니다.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독특한 의상과 노래는 단숨에 관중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It was really incredible seeing them walking about there. It was really wonderful. They played great music and they had good tunes. That was very impressive, knowing that they could dive that deep.
120개가 넘는 수레와 밴드가 참가하고 캐나다 전국에 방송되는 거리 행진에 외부팀이 참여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캐나다하고 제주도에 계신 그 해녀분들하고 이렇게 두 나라가 같이 문화 교류를 한다는 게 대단히 큰 의미가 있는 줄 알고 제 생각에는 이것이 계속 이어졌으면 하는.
행진에 나선 공연팀은 고산리 해녀들로 지난 여름 제주국제관악제에서 캐나다 팀과 협연한 게 계기가 됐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공연으로 생소한 제주 해녀의 존재를 해외에 직접 알렸다는 자부심이 생겼습니다.
찬물로 뛰어들어갈 때 다 그 용기 너무 우리 해녀들이 감동 깊고요. 여기 사람들이 해녀들을 보기로 색다른 게 본 것 같았어요. 그 사람들 우리 보기에 얼마나 아름다우실 것과, 야, 저 역시 제주 해녀 진짜 강인하다.
제주 해녀가 직접 해외 축제에 참가하는 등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에 등재된 해녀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는 노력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